아, 오늘은 좀 젠걸음으로 와서 십오 분 걸렸습니다. 아, 유태가 금방 터치앤고를 했나 어쨌나 어쨌든 훅 나가는 걸 봤습니다. 오늘은 날이 따뜻해서 그런지 여러 명이 나왔습니다. 아, 한승균 씨도 있고요, 다람쥐도 있고, 자, 누구야, 꿈자인가, 어쨌든 저 연초로 아이스피크 기체도 떠 있고 그렇습니다. 좋은 날입니다. 아, 화요일날 서독산입니다. 해는 아직도 짱짱하게 위에 있습니다. 구름도 없어서 거의 아직도 한 시간 가까이 해가 떠 있을 것 같습니다. 조금 전에도 에이육장에서 예티인지 볼레로인지 막 일으켰습니다. 좋은 곳입니다. 바야흐로 퇴근뱅의 시절이 서독산에 도래했습니다. 서독산 한량입니다. 아, 바람이 조금 있어갖고 유태 다람쥐가 연일 top landing에는 실패를 하고 있습니다. 어우, 해가 많이 떨어져서 바람은 훨씬 차가워졌습니다. 와우.